예수님과 멀어지게 된 마흔다섯 가지 이유. 오늘은 받은 복을 잊어버리는 악함, 시기심에 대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팔 절의 묵상 내용입니다. 그는 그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 자기에게 넘겼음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자, 오늘은 받은 복을 잊어버리는 그 마음, 시기심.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팔 절에 나오는 그는 빌라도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시에 예수님을 시기하고 미워하며 사사건건 방해와 부정적인 반응으로 괴롭게 했었던 유대인들이었죠. 본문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시기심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고 돌아가셨습니다. 시기심. 그 시기심은 남이 잘 되는 것을 셈하고 미워하는 매우 독이 있는 위험한 마음입니다. 시기심이 마음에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이웃, 특히 그들과 동등한 사람들이나 그들과 함께 생활하는 사람들이 자기보다 더 좋은 것을 얻거나 더 많은 것을 얻는 것을 차마 눈뜨고 보지 못하죠. 그 영역은 사람마다 다르고 매우 다양하지만 따로 열거해 본다면 지적 재능이나 육체적 힘이나 아름다움 혹은 명예와 인기, 그리고 가정이나 직장에서의 물질적 소유와 특권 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예로 시기심이 많은 어머니는 본인의 가까운 친구 아이들과 자기 자녀와 비교하며 그 기준에 자녀들이 본인의 마음에 채워지지 않을 때 죄의 시작이 일어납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속담이 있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는 어떤가요? 자신이 하나님께 열심히 간구한 것을 다른 사람이 얻는 것을 볼 때 그 사람들은 속이 쓰린 것에서 그치지 않고 말과 행동을 통해 시기심의 독을 뿜어내기 시작합니다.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향해 했던 행동처럼 우리도 시기심으로 가득할 때 다른 사람을 불친절하게 대하거나 왕따를 시키거나 다툼을 일으켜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는 일들이 발생하곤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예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시기심은 하느님의 진노와 심판을 부르는 매우 원초적인 죄입니다. 우리는 이 시기심의 마음의 뿌리를 잘 알아야 하죠. 그럼 이 시기심의 뿌리는 무엇일까요? 먼저 시기심의 뿌리는 무언가를 얻기를 바라는 지극히 나 중심적인 이기심이며 욕망입니다. 두 번째로 시기심의 뿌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이며 하느님이 공평하신지 아닌지에 대한 의심이 가득한 사람에게서 늘 시기심의 마음이 일어납니다. 마지막으로 시기심의 뿌리는 또한 감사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마음이 시기심의 씨앗을 심고 그들은 물을 주며 자라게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시기심을 제거하기 위한 바실리아 슈링크의 제안이 있습니다. 먼저 나에게 없는 것을 다른 이가 가지고 있을 때 내 안에 시기심이 생긴다는 것을 알아차리십시오. 또한 시기심으로 가득한 감정이나 생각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는 큰 죄임을 인정하고 선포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죄로 인한 결과가 두려워질 것이고 이 죄가 혐오스럽고 미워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진실하게 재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우리는 우리가 이미 받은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우선 가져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하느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받은 모든 것에 대해서 하느님께 진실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시기심이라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들어올 여유가 전혀 없을 것입니다. 나도 어찌할 수 없는 이 시기심 때문에 마음이 힘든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가 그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잃지 않도록 변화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자녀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로 생명을 얻게 하시고 더 풍성한 삶으로 내어주시기 위해 오셨음을 기억하세요.
이 진리를 굳게 믿고 깨어서 기도하며 선한 마음으로 마음의 독이 자랄 수 없도록 깨어있는 맑은 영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물질과 재능을 갈망하는 저의 이 이기적인 마음을 주님 앞에 모두 내려놓겠습니다. 한없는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망각하고 물질의 소유나 영적인 능력만을 갈구하며 그것이 주어지지 않을 때 불평하고 원망하며 다른 사람에게 부어지는 것을 보며 시기하였던 저의 마음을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제 마음을 돌아볼 때 주님과 함께 낮은 자리에 처하기를 바라지 않고 높고 넉넉한 자리만을 사모했던 그 못난 모습도 고백합니다. 주님은 마음에 시기심이 아닌 가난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 복을 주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진정으로 부요한 자인 것 또한 믿습니다. 제 안에 하느님이 늘 모자라지 않게 채워주시고 저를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더 풍성히 끝까지 내어주시는 분임을 믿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사랑으로 만족하는 마음을 주셔서 시기가 일어날 것 같은 상황에도 여전히 평안한 마음을 가지며 주님께로 시선을 돌리고 감사와 찬양으로 더 이상은 죄에 물들지 않도록 이 연약한 영혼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